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찬송합니다. 내 마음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못된 일 헛되어라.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낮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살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잠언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잡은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미련한 자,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인다 할지라도 지혜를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반문하고 있는 말입니다. 어, 근본적으로 미, 미련한 자는 어, 지혜가 있어도 그것이 지혜가, 지혜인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어, 미련한 자 앞에 지혜는 어, 진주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상할까 염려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지혜란 사람의 손의 값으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의 손의 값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수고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혜는 땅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땅에 속한 것은요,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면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하면 얻을 수가 있는 게 이제 땅의 것이죠. 근데 하늘의 것은 사람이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고 뭐 여러 가지 다 해봐도 얻을 수가 없어요. 왜? 하늘의 것은 하나님의 소관이거든요. 하나님이 주권적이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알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는 땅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지혜, 하늘에 속한 것이잖아요. 특별히 구원에 이르는 지혜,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해도 얻을 수 없다고 하는데, 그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 이 세상 지식이 부족한 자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사람을 미련한 자다, 어리석은 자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알지 않고 당신을 경외하지 않는 자에게 구원에 이르는 참 지혜를 주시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한 삶을 살고 아니면 뭐 학 지식적으로 아주 뛰어나고 뭐 박사를 받더라도 하나님의 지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성경을 읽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 어, 쉬운 말로 돼 있잖아요. 물론 이제 한자가 간혹 가끔 좀 섞여 있긴 하지만 이 성경을 읽었을 때 도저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러지 않잖아요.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성령께서 그의 마음에 조명해 주셔서 비춰주셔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되거든요. 아, 이런 말씀이구나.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기에 이것이 믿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은요, 읽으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아, 도대체 이런 말이, 에이, 말도 안 돼. 이렇게 반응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선물로 주신다는 것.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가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낫다. 참된 친구, 어떠한 상황에서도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 존재라는 거예요. 친구로 삼는 자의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지는 것, 이것은 진정한 친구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뭐 오래된 이야기지만 이 한 아버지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너무 이게 허랑방탕하고 말도 안 듣고 늘 친구와 그냥 친구가 부른다고 그러면 밤낮 달려가고 막 이러니까 어, 너에게 진정한 친구가 있느냐라고 아버지가 물어보죠. 아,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 너의 친구를 좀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하고는 아버지가 뭔가를 준비하고 이제 포다리 같은 거, 가마니 포다리 같은 거를 딱 등에 지고 어, 친구를 찾아갑니다. 아버들의 친구를. 그리고는 우리 아들이 실수해서 이렇게 큰 일을 저질렀는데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이 가마니 포대에 이게 피가 묻어있고, 그러니까 아, 안, 안 된다고, 괜찮다고. 다 그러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는 아버지 친구에게 가보자. 그리고는 아버지 친구에게 가서 자네 혹시 내가 실수로 이렇게 큰 일을 저질렀는데 어떻게 나를 좀 도와줄 수 없겠느냐. 그러니까 이 아버지 친구는 빨리 들어오라고. 어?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겠냐고. 어? 내가 당신을 도와주겠다. 내가 자네를 도와주겠다. 뭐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이제 아버지가 그 가만히 있는 것을 딱 열어서 보여주죠. 돼지예요, 돼지. 죽은 돼지. 그리고는 그 친구와 함께 잔치를 벌리면서 자기 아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진정한 친구란 상황에 따라서 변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친구다. 사람들은 상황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많이 바뀝니다. 변합니다. 진정한 친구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밤늦은 시간에 나와달라고 할 때 나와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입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필요할 때 만날 수 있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진정한 친구는 기대할 수 있는 사람, 기댈 수 있는 사람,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어떠한 상황에서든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진정한 친구거든요. 자, 그런데 그러한 진정한 친구 결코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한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성경에서는요, 그러한 진정한 친구에 대해서 다윗과 요나단을 이야기합니다. 요나단, 다윗보다 나이가 좀 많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소년이었을 때 요나단은 벌써 전쟁에 나가는 군사였거든요. 요나단은 다윗을 보는 순간 그에게 매료됩니다. 그리고 그를 사랑하게 되고 그를 친구로 삼았습니다. 나이를 초월하고 신분을 초월하고 그를 친구로 삼았습니다. 왜? 요나단은 왕자였잖아요. 다윗은 목동이었거든요. 이 갭은 메꿀 수 없어요. 그런데 다윗이 요나단에게 친구하자라고 말할 수가 없거든요. 그죠? 신분의 차이는요, 신분의 고위, 그러니까 지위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친구하자라고 하면 할 수 있지만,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친구하자, 이게 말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다윗에게 친구하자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는 둘이 진실한 우정을 나누게 됩니다. 다윗이 자신의 왕위 계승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존재지만 다윗을 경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부친 사울 왕이 죽이려 할 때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다윗을 보호해 줍니다. 다윗을 보호한 것 때문에 자신의 아버지로부터 창을 맞아서 죽을 뻔했어요. 그 사람이 요나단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이 요나단처럼 진실한 친구를 얻었기에 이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었고, 그렇게 그 사랑을 알았기에 다윗은 나중에 요나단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죽을 때까지 그를 책임져 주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친구란 이런 거거든요. 성경에서 진정한 친구는 누구입니까? 인간 세상에서 진정한 친구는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왜? 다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필요를 위해서 친구를 삼거든요. 그리고는 그것이 끊어지면 자연스럽게 친구 관계가 끊어지는 것도 많아요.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친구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친구죠. 예수님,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 어떤 형편이든 예수님 변하지 않습니다. 나는 변하지만, 그렇죠? 우리는 변하지만 예수님은 변하지 않거든요. 그 진정한 친구 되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그런데 그 예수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모른 척 외면하고 딴 길을 걸어서야 되겠습니까?
십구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자, 이것을 이제 우리말, 우리말 성경으로 번역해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벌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싸우기를 좋아한다. 벌받기를 좋아하는 자는 싸우기를 좋아한다. 아니, 벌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세상에 벌받고 싶은 사람 없어요. 다 칭찬받고, 그죠? 상급받기를 좋아하죠. 벌을 즐거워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굳이 싸움을 만든 사람 별로 찾아볼 수 없거든요. 벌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사람들이 싸우는 이유는 대개 상대방에 대한 분노, 마음이 틀어져서 싸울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 싸움을 일으킨 자에게 고통을 주는 것으로 끝나게 되죠. 싸우게 되면 문제가 생기게 되고, 이 문제가 생기면 법에 따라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알면서도 싸움을 계속한다면 결과적으로 그는 형벌받기를 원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범죄해서 교도소에 들어가서 교도소에서 자기 죄가를 치르고 나서 다시 이 사회로 복귀합니다. 자, 이 사회로 복귀해서 그가 사회에서 잘 적응하며 살아가면 좋은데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전과 오 범, 십 범, 이십 범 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저, 여러분 전과 오 범, 십 범은요, 그냥 소소한 잘못 가지고 감옥에 들어갔다가 육 개월 살다가 나오고 뭐 일 년 살다 나오고 이런 사람 전과 십 범, 우리 주변에 예전에 많이 봤던 사람들. 어, 동네 어귀에서 술에 잔뜩 취해놓고 가게 가서 술 먹고 깽판 치고, 아, 돈 없다, 나 잡아가라. 그러면 이제 또 경찰에 와가지고 이렇게 구류 살고 또 나오고, 그러면 너 나를 이렇게 했어? 해서 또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형벌 받기를 자초하는 사람인 거예요. 온전히 교화되지 않은 거죠. 여러분, 교도소에 들어갔다 나왔다고 교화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교화 안 되는 거예요. 어. 사소한 잘못을 저질러서 교도소에 들어간 사람은요, 교도소에서 더 큰 범죄를 배우고 나온다고 합니다. 어. 이게 통계적이거든요. 왜냐하면 교도소에 들어갈 때는 사소한, 예를 들면 절도죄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별의별 사람 다 만나잖아요. 그리고는 얘기를 듣고 하다 보면 더 큰 범죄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기독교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그 교도소를 만들었죠. 교화를 하기 위해서. 이쪽에 양평 지나서 그쪽에 기억나시죠? 소망교도소를 만들. 그래서 거기에는 특별히 다른 교도소에서 아주 모범수, 이제 출소가 몇 개월 안 남은 사람, 뭐 삼 개월, 육 개월 뭐 이 정도밖에 안 남은 사람들, 특별히 교도소장이 인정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그 소망교도소로 보내게 되거든요. 거기서는 매일 예배드려요. 매일 기도하고 매일 예배드리고, 어.
그래서 계속해서 어, 사회에 나가서도 적응하며 살 수 있도록 어, 온전히 신앙으로 거듭나게 하지 않으면 사회에 나가서 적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욱하는 것이 여전히 있거든요. 분노함이 여전히 있거든요. 다투기를 좋아하는 것이 깨어지지 않으면 사회에 적응하며 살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형벌은요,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까닭없이 받는 것이 아니죠. 이 형벌 받을 만한 행동을 하니까 형벌을 받는 거예요. 멸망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도 홀연히 갑자기 찾아오겠습니까? 아니죠. 반드시 그 전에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벌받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멸망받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악행을 중단해야죠. 그러한 원인이 있는 곳에 찾아다니지 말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악한 행동이 우리 안에 남아있다면 우리에게는 재난이 고난이 닥칠 수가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의 불행한 결과를 만드는 그 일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미련을 두지 말고 과감히 버릴 줄 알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버려야 됩니다. 불행을 가져올 수 있는 원인이 되는 악을 버려야 되는 거죠. 삶의 행복을 찾아올, 가져올 수 있는 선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야 되는 거죠. 이사야 일 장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더욱 패역하였느냐. 온머리는 병들었고 온마음은 피곤하였다. 그렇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은 정확한 원리를 우리에게 제시하십니다. 악을 뿌리는 자는 악을 거두게 될 것이고 의를 뿌리는 자는 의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리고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반드시 악의 열매인 형벌을 받게 되어 있고 선을 행하는 자는 선의 열매인 하나님으로부터 상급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거죠. 의의 면류관을 받는 사람과 형벌을 받을 사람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그에게 결론적으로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삶의 부분에서 다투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화목하기를 좋아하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좋아하고 어떻게 하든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격려하고 권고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로 복음의 나팔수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안에 남과의 다툼, 나와의 다툼도 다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선한 삶을 살아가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